야,
형님.
형님 미안하다.
아닙니다. 근데 이거는 그거 문제도 있는 것 같습니다, 형님.
응?
첫인상을 너무 많이 보더라고요.
그래서 지금 내가 역캠 세 분을 불렀거든?
<laughs> 예, 물 소주로 가죠, 형님. 오늘 그냥 만땅 처먹죠, 형님 술이나.
역캠 세 분 불렀고, 그리고 하나만 더 부탁이 있어.
네. 예, 예.
네 아이디 비번 좀 빌려줘. 네가 그렇게 해줘야지 형이 마음이 그나마 편할 것 같아.
아, 그런가요? 아, 그렇게 하시죠, 형님. 아, 저야 뭐 감사하죠. 아, 왜냐면 근데 저도 이런 거 좀 거절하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해야 될 것 같아.
오늘
<laughs> 느낌상. 아, 이거 나도 마음이 편치 않네.
나도 그러니까 나 지금 아바타 지금까지 소개팅 하면서 제일 지금 마음이 무거워.
아,
와, 마무리를 잘 해보자고. 또 유쾌하게.
예, 형님.
로그인 로그아웃 좀 해줘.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최군 형님의 마음도 이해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웃기라고 하나만 할게요. 나한테 왜 그랬어요? <laughs> 예, 여기 장난으로 한 겁니다.
5M 들리 맥히마 오늘 느꼈지.
아,
채이밖에 없다.
그래, 그거라도 몰입해서 좀 쉐이킹풍이라도 뜯자. 아, 근데 저도 마음이 불편한 게 나만 있으면 뭔가 이런 일이 생겨.
아니야, 나 너랑 있으면서 전혀 없었어.
아, 진짜. 옛날에 세아도 그렇고 맥키미 방송 안 켜주네. 그래서 <laughs> 근데 난 솔직히 난 성격상 내가 못 부르거든. 뭐 콘텐츠 잘 못 짜니까.
네가 쓴 거 아니야?
나도 하나 썼어. <laughs> 오늘 게이든 내 걸로 킨다. 아, 형님 여성분 오면 그냥 레드선하고 모든 걸 잊고 다시 시작하시죠.
아, 그럼 알아. 저 뭐 없어?
있죠.
아니 뭐.
방송했었는데 좀 말이 없어요, 라라가.
라라킴. 그러면 오늘 어떻게 좀 새엄마로 가야 되나 아니면은
다른 두 분은 제가 잘 아직 모르니까 그 정도 해도 되지 않나요?
아, 보고 결정하겠다. 아, 그럼
<laughs> 예, 어차피 뭐 다 같은 BJ끼리 이해할 거 아니에요.
아, 임자 하고 싶은 대로 해.
<laughs> 일반인은 이해 못해도.
<laughs> 아이, 그럼. 아, 근데 맥키마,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슬리퍼 좀 줘봐.
예.
내 게스트용 실내화가 있거든요.
예.
왜 밖에서 신는 걸?
<laughs> 그래. 발이 안 맞던데요?
<laughs>
병원.
아, 병원 갔다가.
고쳤어요?
아니, 아니, 고치려고요.
아, 왜요?
<laughs>
어딜
어디를?
저 얼굴 지방이식.
고치려고?
어?
내 거 떼줄게. <laughs> 아, 나 진짜 넘쳐요, 난 지방이.
<laughs> 음.
아, 얼굴에 지방 이식 하려고?
네, 여기가 너무, 살이 너무 없어가지고.
아, 근데 좀 마르시긴 했다, 여기가.
음.
아, 근데 오골매들이 너에 대한 애정이 강하긴 하더라. 너를 좀 비아냥대려는 어떤 뉘앙스의 화면이 되니까 우리 오메가 어때서?
오.
우리 오메킴이 뭐가 부족해서? 라고 하더니 막상 화면이 전환되고 네 얼굴이 나오니까 우리가 미안해.
네.
형들 산에서 술 먹으면 잘 안 취하는 거 알지?
아, 그쵸, 형님.
이렇게 산소가 좋으니까. 원래 지하에서 먹을수록 여러분들 환기가 안 될수록 빨리 취하는 거예요.
아, 그래서 여기다 스튜디오를.
클럽이 빨리 취하잖아.
아!
아, 우등이면 다르지. 일반도 안 타고.
근데 약간 나랑 엮는 거 보니까 약간 맥힘이 스타일이야.
아니야. 저는 오늘 진짜 자연스러움 속에서 그런 피어나는 러브를 꿈꿉니다. 억지 love no.
어결 말고 자결.
에? 예? 근데 시청자들 많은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방송도 잘하고.
아, 근데 그런 부분들도 있어. 쟤는 왜 많이 보지?
근데 왜 내 눈을 봐? 나였구나.
근데 너는 원래 컨텐츠 하는 BJ 아니잖아.
형님, 실수잼이 오부장.
아, 대충 5만 갖다 붙이잖아. 오카오 택시, 오피투게더. 여자 스토커들 많더만 이번에도 이노.
아, 그 역캠분들 되게 위험해. 그렇게 생각하죠, 설님. 그럼 우리도 그 보겸님처럼 동고 컨텐츠 go go? <laughs> 아, 위험하잖아. 연기돼가지고 좀 아쉽더라고요.
결혼은 언제쯤 하고 싶어, 빛나는?
저는 비혼주의.
결혼 생각이 안 드는 남자들만 만나서 그래. 그냥 왁구만 보고 만난 남자들은 그 새끼들 얼굴값 하는 일하고 결혼하고 싶게끔 하겠냐?
쌉인정. 아,
얘나 나 같은 남자 만나면 와, 내가 지금까지 만난 남자들은 뭐지?
어필 중?
거짓이었다.
진짜로.
어필 중?
라이어였다.
진짜로.
양각 어필 중.
최근 형님 혼내주시죠 오늘.
그럼.
못 참겠네요 제가.
CU 김치찌개만 먹다가 어머님이 해주시는 오모리찌개.
맞죠, 친구. 급이 다르지. 혼내주시죠 형님. 못 참겠네요. 이거 저도 못 참겠네요.
그래.
일단 의체부 타고 와. 나라님 몸매가 너무 좋으시다.
와, 근데 진짜.
부진이 챙기라고요?
아니 왜? 아니 왜?
챙길 만큼 챙겼습니다. 이제 지가 입 털 때예요.
아니
뭐 안 움직이는데 뭐 억지로 벌립니까?
아니 그런 게 아니고
우리도 사람입니다. 뭐 베테랑 BJ지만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라라는 1대1에도 말을 잘 안 해? 아, 진짜?
진짜 말 잘 안 하긴 해요.
아, 뭐 수화라도 배워.
편할 때만. <laughs>
아, 진짜로. 아예 신선하잖아. 말하기 힘들면 이렇게. 아, 그러면 오메 최군 외모만 봤을 때 둘 중에 하나.
제 개인적인?
아, 개인적인.
야, 똥이냐 오줌이냐 하는 거야.
아, 저는 오빠.
아, 근데 나 위에
어?
어?
나머지 두 명도 물어보자. 오메 vs 최군.
나?
음.
어? 아, 소리는 어때?
어,
알았어, 무승부. 아, 그래서 태근 형이 돼지 중에 13파지지. One pick.
아.
돼지 one pick.
이게 남자어.
마셔 안 마셔 한번 가볼게요.
아, 좋아요. 그게 뭐예요?
마셔 안 마셔는 뭐냐면 라라가 고개 한번 숙여봐. 예를 들어서 라라야, 마셔 안 마셔?
안 마셔.
왜 안 마셔?
아, 이렇게.
맛없.
맛없게 생겼어? 알았어, 인정. 알았어. 아, 이런 거야.
아! 나 소리.
소리 고개 숙이고.
마셔, 안 마셔?
마셔.
마셔? 왜? Why?
못생겼어.
<laughs> 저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.
근데 콘텐츠야.
펜션 이런 거.
그냥 가서 노는 거 아니고 콘텐츠.
아, 그럼 더 좋지. 시청자들이 좋아하죠.
갔을 때 네가 같이 가고 싶은 사람 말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, 오히려.
아, 그럼 제가 데리고 갈게요. 말 안 하고.
그치, 그게 맞지.
네, 말을 안 하고 아이 데려갈게요.
이게 왜냐면은 형이 섭외할 수는 있는데 막상 1박 2일이거든.
네. 그쵸.
그러면은 이제 네가 불편할 수 있잖아.
그쵸, 그쵸.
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.
예.
아, 채이 누나야?
근데 채이 누나는 너무 많이 해서 좀 이제 우리끼리 할 때 하고.
와, 많다, 많아.
그래.
많다, 많아. 진짜 너무 많다. 읽을 수가 없다, 정말. 와.
근데 미안한데 오늘부로 너도야.
어.
아!
뭐 하세요? 죄송한데.
서로 불편하니까.
아, 팔 한 번만 걷어보게.
뭐야, 왜.
근데 나 이거 말해도 돼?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.
<laughs>
팔꿈치에 스티커야?
예, 형님.
아,
스티커 같은데?
예.
포켓몬스터 못 찍었어!
아, 저는 공사하다 시멘트가 덜 말라서.
집에 가든가.
<laughs>
아, 뭐 하는 거야 지금? 의첸 하나 있다고 입 싹 닦고 있네. 아, 마돈나랑 술 먹냐?
아, 진짜 빛나라님, 말해봐. 아, 나라님.
아, 진짜 말해도 돼요?
오, 구라 좀 치지 마, 말할 거 없잖아.
그래, 말 좀 해. <laughs>
<laughs> 아니, 뭐 좀 친해졌나요?
전혀.
<laughs>
더 멀어졌어.
왜, 뭐.
아유, 뭐 어디 박씨냐 물어보는데 답답하더라고.
왜지?
아,
딱 봐. 이게 정석이야. 니 어디에 김씨고?
광산 김씨.
광산 김씨 양반이제.
에, 문정공파.
파는. 나, 니 몇 대 손이고?
문나 명문 43대 손.
이거지! 마 이래, 맞나, 니, 와, 니 광산, 와, 니 조상님도 은덕 많이 봤다, 에?
왕자 출신. 신라의 왕자. 신라의 왕자. 광산 김씨.
응, 이렇게 주고받으면서, 그렇지, 그렇지.
40 문정공파. 43대 손. 너 근본 없니?
제발 딱.
너는?
네가 맞지.
<laughs>
아, 저 죄송한데 못생긴 게 뭐라 하네 하시는데 저 못생긴 거 알거든요.
너 예쁜데?
어,
근데 실장님 매니저 1tier다 진짜.
예. 아이, 근데 너는 왜 일할 때 안 데려와?
일이 없어요. <laughs> 나 혼자 할 수 있는 선이야 나.
<laughs> 아, 안주도 좋고 사람도 좋고 시청자도 좋고.
편집이나 열심히 해라. 같이 한잔하고. 아 진짜. 아, 나 최군 형이랑 방송하면 너무 편해 마음이.
그러니까 나는 맥키마 그게 좋더라.
그런 불상사만 없었더라면.
네?
<laughs> 아!
뭐 괜찮아, 괜찮아.
이런 거에
뭐야?
플러스 10점. 알아요. 적극성 좋았다.
혹시 쟁탈전이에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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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
뭘 자꾸
예.
아니, 왜
플러스 10점 어쩌고 저쩌고.
오늘 제가, 아, 죄송한데 오늘 제가 까이고 와서 <laughs> 방송 컨셉상 이해 좀 해주세요.
그래? 아니,
예.
맥키미 라라라 러브샹카는 우리 500개 혜리님
정리한 게 아니고. 너 누구야? 500개요?
선입금 아니야, 선입금?
500개야.
진짜 맞아?
선입금 했어.
진짜?
아! <laughs> 어?
아!
카카오 택시 부르냐?
가야겠노.
아! 가야겠다.
아니, 아직 한 발 남았다.
아!
<laughs>